안녕하세요 여러분, 혜원쌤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바이올린 전공자의 호른 배우기입니다. 제가 많은 악기들을 배우는 콘텐츠를 올렸었는데 이번에는 관악기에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관악기 중에서도 불기 어렵다는 금관악기, 그 중에서도 이제 호른 굉장히 불기 어렵거든요. 그래서 그 호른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고, 가르쳐줄 선생님은 사실 저의 제일 친한 친구, 대학 동기가 호른을 전공했어가지고 그 친구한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호른이 뭔지 일단 설명부터 해볼게요.
그거 알아? 테토녀가 에겐남 소개하는 거?
<laughs> 내 친구가 해줄 테니까 댓글 예쁘게 달아라.
그거 같이. <laughs> 댓글 예쁘게 달아라. <laughs> 자, 일단 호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먼저 마우스피스, 여기에 입을 대고 소리를 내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. 이거는 사람의 입술 얇기나 입 사이즈에 따라서 본인한테 맞는 걸 보통 선택해서 하나 사면 그냥 쭉 쓰는 편이에요. 그 다음에 이게 또 호른에서 굉장히 중요한 벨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걸 여기에 끼워서 조립을 해줍니다. 네? 그 다음에는 호른의 키인데 관악기랑 다르게 이렇게 3개, 4개가 있어요. 이 4개로 모든 음을 다 낼 수 있습니다. 키만 누르는 게 아니고 보통 호흡이나 입술로 음정을 조절하기 때문에 키가 4개만 있어도 모든 음을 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관. 호른은 관이 되게 많은데 이 관들로 그 해당 키에 연결돼 있는 음정을 조절하는 거예요. 이렇게 관을 넣었다 뺐다 하면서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관으로 음정을 제일 많이 조절을 하는, 이거는 보통 좀 전체적인 음정? 얘네는 키에 따른 음정?
나 처음 알았어.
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보통 건악기는 여기, 금관악기는 연필을 달아서, 왜냐면은 이제 악기를 가지고 있다가 오케이 할 때 바로바로 빼서 쓰고 꽂고 이걸 이제 항시 가지고 다니는 준비된 연주자의 덕목이죠.
어, 진짜? 아, 예?
<laughs> 네, 이렇게 악기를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손을 이 벨 안에 넣는데 쪽에다가 내 손등을 붙인다고 생각하고, 그다음에 여기에 새끼손가락을 걸어주고, 그다음에 얘는 펴서, 그렇지, 키 위에 손가락 올리고.
아니, 나는 손이 큰 편인데도 좀 뭔가.
근데 이게 손에 안 익어서 그럴 수도 있어. 지금 이렇게 연주하지 않고 이렇게 연주를 하기 때문에 그치, 얘가 이쪽으로 와줘야지.
아. 오, 오.
이렇게 자세를 잡아주시면 되고요. 자, 피스부터. 그게 안 되면 소리가 나지 않기 때문에.
아니, 이거만 하고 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너 그때 내 소리 냈잖아.
그거 몇 년 전이야. 8년 전?
입을 M이라고 소리를 낼 정도로 M, 그렇지.
M.
입꼬리를 M에서 고정을 딱 시켜주고 턱을 핀다고 생각하고.
응?
자, M 했을 때 여기 주변에 힘이 살짝 들어가지.
M.
살짝 텐션이.
응? 약간, 잠깐만, 잠깐만.
그치?
그래서?
살짝 텐션 있잖아? M에서 텐션만 유지하고, 자, 요렇게 소리를 내는 건데, 먼저 이거 없이 금관악기를 소리를 낼 때는 그냥 대고 호흡을 내보낸다고 나가는 게 아니고 입술의 떨림으로 소리 나는 거니까 이게 돼야 돼. 그렇지. 그렇지. 이렇게 하면 소리는 날 거야. 자, 다시 대고. <laughs> 맞아, 맞아. 근데 왜 이렇게 옹졸하게 소리가 나지?
언니가 소리 내봐. 응?
맞아. 한 번만 더. 오!
어, 이거 찾았어.
좋아, 좋아. 아, 찾았지? 뭔 말인지 알겠지?
어.
왜 이렇게 잘해?
어, 나 근데 그때보다 소리 내기가 좀 쉬운데?
그래?
좀 필라테스로 다져진 코어?
왜지? 아니야, 전혀 상관없어. 전혀 상관없어.
아, 그래?
자기끼리 잡고,
여기 펴서 하고 여기다 키 올려놓고 이렇게 이렇게 새끼손가락 이렇게.
그렇지. 요게 내 눈, 코랑 이렇게 일자로 연결된다는 느낌은, 그렇지.
응. 이렇게.
이제 아까처럼 피스만 됐을 때를 생각하고, 오!
맞아요?
응, 맞아요.
아, 힘을 많이 주면 안 되네.
힘을 많이 주면 음이 올라가.
아,
그렇지. 이거 가까이 찍어도 돼? 여기 엄청 <laughs> 들리고 있어.
도가?
파,
아, 근데 이게 호흡이 이렇게 하면서 음정이 떨어진다.
떨어지지, 어.
도.
맞아, 맞아.
안 넘어가요?
넘어가요. <laughs> 근데 이게 진짜로 호흡이랑 이 입술이랑 이게 다 맞아 떨어져야 정확한 음정을 계속 유지할 수가 있어. 그 다음에 지금 키를 아무것도 안 눌렀을 때 도를, 그러니까 호른으로 도, 실은 파를 낼 수 있고 2번, 3번을 같이 누르면 도샵.
파.
그 다음에 1, 2, 1, 2. 이게 같은 음인 것 같지?
아, 어, 힘든데?
근데 오늘 연주할 수 있을까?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 빨리 하자, 빨리 하자.
비행기만이라도 해보자.
이게 너가 지금 여기 근육을 안 쓰다 쓰는 거잖아. 그러니까 단련이 안 돼 있어서 금방 떨어지지.
음, 어, 벌써 떨어진 것 같아.
그런 것 같아.
와, 못생겼는데 이거 어떻게 <laughs> 이거 쓸 수 있어?
그렇지. 그렇지. <laughs> 그 다음 솔 1번 솔. 방금 한 것처럼 위로 고음 올라갈수록 더 세게 바람을 내보내주면은 여기에 힘이 좀 덜 들어가.
하, 이. 그리고 눈을 위로 보면 음정이 올라가는 것 같아.
괜찮은 것 같아? 어.
원래 그런 게 있어?
없어. 솔까지만 하면? 힘들지?
이게 그냥 배에 힘을 준다고 되는 게 아니네. 입에 힘이 엄청나 있어야 되네.
응, 응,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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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제가 여기서 보여드릴게요.
네네. 그렇지. 2번.
잘한다, 잘한다.
그렇지.
<laughs> 잘하잖아?
어, 잘해, 잘해. 아니, 그리고 소리가 나쁘지 않아.
아, 그래?
어어어어. 어, 그 다음에,
나비야. 잠깐만, 근데
나 눈물 나, 지금.
도랄라. 그러면 솔, 미, 미. 아, 이거 진짜 이 좀 어렵다. 도, 레, 미, 파.
미, 파, 도, 솔.
아, 미, 파, 솔, 솔, 미, 미,
그렇지. 어, 파,
파, 레, 레, 도, 레, 미, 파, 아, 파, 솔, 솔, 솔.
파, 파, 솔, 솔, 솔. 그렇지. tonguing 할 수 있겠어? 솔, 솔, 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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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가능하지?
아, 잘하는데, 근데? 되게 막, 진짜 막 뭐 해야 될 것 같은 막.
아, 이거 못 쓰는 거 아니야? 지금까지 악기 연주했던 거 중에 제일 못생겼어. 후.
오!
아, 잠깐만. 30초 쉴게요.
어, 네, 쉬세요, 쉬세요. 힘들지? 근데 이거 처음에 그렇게 하면은 현기증 올 텐데.
괜찮아.
괜찮아?
쉽지 않네요. 아, 호른 전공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어요. 힘들구나, 쉬면은.
좀 쉬어?
아니, 나 안 쉬어도 돼, 이제. 충전됐어. 내 체력 미쳤지?
너 진짜 내일 수업하다가 입 떠는 거 아니야?
얘들아. 비행기?
응? 오.
뒤에 음 너무 좋지 않아?
어. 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
아니.
왜 내가 같이 숨이 차지?
<laughs> 너무 힘들다.
힘들지?
그리고 무거워. 무거워서 더 힘들어.
거봐. 그러니까 앉아서 하면 좀 더 나았을 텐데. 호흡도.
아, 의자가 없음 이슈로. 어, 재밌다.
재밌어?
응. 재밌네.
너는 딱 입술이 트럼본 입술이긴 하다.
응. 왜?
이게 호른이랑 트럼펫 작잖아.
응.
그래서 호른이랑 트럼펫은 조금 입술 얇고 좀 입 작은 애들이 많이 하고, 오, 트럼본이랑 튜바는 조금 더 입 크고 입술 조금 두꺼운?
언니 입술 얇아서 호른을 선택한 거야? 나 두껍잖아.
어, 딱 트럼본 피스에 딱 맞을 것 같아.
솔, 미, 솔, 미, 미, 파, 레, 레, 도, 레, 미, 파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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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미, 미.
도까지 안 될까?
어디도?
하이도?
안 될 것 같아. 이거 이제 내기 쉽다? 어? 날 것 같아.
오.
됐다, 됐다, 됐다. 나긴 나지?
<laughs>